신미, 신묘입니다. 남자 두 명, 남자 한 명 오고 얘가 네 명이 왔더라고. 이 같은 날에 태어나는. 아, 이시, 이시는 시를 모르고, 뒤에 한 사람은 시를 모르고 남자인데, 한 사람은 해시에 태어나고, 여자는 진시에 태어나고, 사시에 태어나고, 오시에 태어나는 여자, 이렇게 세 명이 왔었어요. 비슷한 시기에 왔더라고, 내가 볼 때는. 근데 자, 우리가 해수는, 묘목은 해수를 너무너무 힘들어한다 했잖아요. 그죠? 어, 근데 해묘미가 있는데 이거 중간에 다른 게 딱 낀 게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 유축합을 하는 게 더 이렇게 그렇겠죠. 근데 이제 묘목이 여기 있으니까, 자, 우리, 우리 배웠는 대로 자기가 아는 대로 한번 얘기해 보세요. 충미충이 있다.
충미충.
어, 충미충이 있다. 얘 적을 데가 없네. 어, 자, 남자고 여자고, 어, 충미충이 있다. 요것도 이제 좀 지압 봅시다. 어, 충미충이 있고, 또 신금일주다. 신금일주 겨울에 태어나면 이거 뭡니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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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요거, 어, 요거. 그 다음에 신금 맞췄어요? 또 그 다음에 요거는 뭡니까? 왕, 왕이죠, 그죠? 그죠? 그다음에 생이죠, 그죠? 자기는 강한 거예요. 근데다 천간에 뭐가 떴습니까? 천간은 뭡니까? 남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가, 시선이잖아요. 까칠하다. 까칠하다고 보는 거야. 그죠? 송중기는 반대로 돼 있잖아. 신금일주가 송중기는 우리는 얼목이 떠 있고 밑에가 유축 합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러면 남들은 그 사람이 보드라고 보드랍고 사람이 좋게 보는데 안에는 까칠한 거고, 얘는 안에 원래 까칠하고 밑에도 자기 할 말 하는 게 신금 속에 뭐 축토 속에 뭐가 있습니까? 개신기가 있잖아요. 그죠? 개신기가 있으니까 이게 뭡니까? 식상이 들어있잖아요. 그럼 자기 할 말 다 하는 거예요. 남들한테도. 싫으면 싫다, 좋으면 좋다. 개신기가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기토는 뭡니까? 인서, 편인이잖아요. 그죠? 근데 기토가 이렇게 떴어요. 우리가 해수가 어떤 면에서 좋고 어떤 면에서 나쁘다. 자기는 이 배우자는 이 자녀자, 자녀 자리, 이 배우자잖아요. 이 배우자가. 자녀 자리 때문에 힘들기도 힘들어요. 배우자가 자녀 때문에 힘들게 돼요. 왜냐하면 묘목이 이 배우자 자리인데 여기에 있으니까 힘듭니다. 왜냐하면 해수는, 묘목은 해수를 싫어한다 했잖아요. 그러면 이 자식 때문에 하나는 힘들게 돼요. 이 사람은 해시에 태어나는 사람은. 그런데 좋은 점은 이 사람의 여자는 뭡니까? 갑목이잖아요. 갑목인데 여기 이거 갑목의 묘대왕 세자 생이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이 해시면은 자녀 때문에 이혼 안 하죠. 갑목이 좋아하는 생이 있으니까. 그죠? 왕도 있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 사시다.
사시다 하면 애 놓고 애 놓고 이혼하고 싶, 이혼을 뭐 한다 이런 것보다도 이혼하고 싶다, 뭐 같이 안 살고 싶다, 뭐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근데 해시니까 갑목이 좋아하는 거 일단 있죠, 그죠? 있으니까 근데 운이 이렇게 가는 걸 또 봐야 되잖아. 갑목이 힘든 간대운으로 가잖아요. 여자가 힘든 간대운으로 가잖아. 일단 여자는 똑똑한 여자를 만나긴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은 해시에 있으니까 자녀 놓고 이혼을 안 하는 거예요. 이제 이런 걸 보는 거예요. 근데 배우자는 힘든 거예요. 배우자는 뭐 때문에 힘드나? 축토, 축토가 묘목을 차고 착착착착착 난도질을 하고 있고, 또 해수가 묘목을 갖다가 물을 자꾸 먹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물먹이가 고문, 고문하는 거예요. 고문. 근데 이 배우자는 이게 있기 때문에 이혼을 안 하고 괜찮은데 자식 때문에 뭐 속썩을 일이 좀 있다라고 보는데, 이분이 이제 어, 가고를 졸업했어요. 가고. 가고는 우리가 내가 조기 졸업한다 했잖아요. 조기 졸업하는데 조기 졸업 안 하는 애들은 가고에서 성적이 좀 낮은 애들이든지 뭐 하여튼 뭐 극하면 또 내한테 그 태클 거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으니 뭐 다른 그 공대로 진학 안 하려고 한다든지 뭐 그런 게 좀 있겠죠. 어떻게 보면 이제 그래서 가고에 조기 가고는 대체로 이 년 만에 조기 졸업합니다. 근데 배우자도 가고를 가고를 나와서 조기 졸업했어요. 음. 배우자도 자 배우자도 똑똑하게 셈이 있잖아요. 배우자도 수, 수생, 수생목이 되잖아요. 배우자도 똑똑하고, 자, 이런 사람들은, 자, 갑목이 아니고 신금일주잖아요. 신금일주는 우리가 음이잖아요. 음. 음이잖아요. 그러면 실속, 실속 있게 살려고 하는 거죠. 실속 있게. 맞죠? 그런데 이게 축미충이 돼 있잖아요. 근데 축미충이 깨주니까 발전, 축미충은 우리가 발전한다고 얘기해요. 근데 신금이 축월에 더 자기 유금이 딱 있으니까 더 좋잖아요, 사실은. 근데 엄마가 자꾸 이러지 마라, 저러지 마라, 요 안에 정화가 있으니까 그 부모가 간섭하는 부모가 되는 거야. 그래서 스트레스는 받겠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부모도 야 때문에 스트레스 받겠다. 야 안에 얼목이 자꾸 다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부모도 그런데 이 깐깐합니다. 깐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자도 똑똑한 여자를 얻고 집안에도 뭐 괜찮은 여자를 얻고, 왜 갑목, 갑목이 축토 속에 개신기가 있으니까 간이 있잖아요. 그러면 갑목이 간이 있으니까 집안이 돈 있는 여자를 만나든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둘 다 다 대기업에 들어갔습니다. 대기업에. 요 이시는 시를 모릅니다. 시. 이제 시를 모르는데, 물론 이제 이 사람은 경호가 생이 있기 때문에 경호바르게 예의 바르게 하려고 하면서 자기 할 말을 하려고 하는 스타일이 되는 거예요. 일단은. 왜냐하면 이제 갑목이 요 속에 이제 없지만 숨어 있다고 생각하고, 그런데 사실 사오미 시간이라 하면 자녀 놓고 요 미래운에 이혼할 수가 있습니다. 이, 이혼.
음, 그러니까 우리 시가 어떻게 태어나는지 이걸 잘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해수는 이 배우자가 힘들고 자녀 때문에 힘들고 이런 건 있으나 이혼은 안 한다. 자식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자식 때문에 이혼 안 하는 사람 많잖아요. 그러면 이 배우자는 어, 이혼 안 하는 배우자가 들어옵니다. 이 사람 사주. 그럼 이 사람 사주 좋죠, 그죠? 그런데 사오미 시간이나 뭐 유금 시간이, 유금도 괜찮아요. 이거 조금 그냥 쳐주니까 괜찮고, 아예 신금이 이렇게 있다든지 뭐 이러, 이러면 좀 힘든데, 이 운, 운이 온다니까, 이 오십 대. 오십 대 이래 온단 말이야. 음. 그런데 이제 이 이시는 시를 몰라. 시를 뭔데 축술 뭡니까? 축술형이죠. 축술미형까지 됩니다. 그래서 어. 진술 축미월에 태어나는 사람은 항상 이 접목대운이 가요. 이 축술형이 되면 이, 이, 이게 정화가 꺼지고, 그죠? 정화가 꺼지면 정화는 편관이잖아요. 그죠? 뭔가 관재수의 일이 일어나겠죠. 관재수가 일어난다든지 이러면 이게 축술형이 또 일어나면 뭐냐면 이게 스물세 살에서 스물일곱 살 사이에 오잖아요. 그러면 내가 직업에 조금 변동을 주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해축이 돼 있으면 해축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게 합열돼 있으니까 변동 잘 안 주려고 하는데 그래도 갈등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자꾸 이 직장을 다닐까 말까 막 고민을 좀 하게 됩니다. 이제 누구나 다. 근데 우리 같은 경우는 축집한데 아, 직장을 고민을 하게 된다. 이러면 어, 아닌데요. 난 그냥 의사인데 왜 고민 안 했는데 이런데 다른, 다른 대학교로 가게 됐, 되는 거예요. 이 과 때문에. 왜냐하면 하여튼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딸이 자기가 있는 병원 말고 다른 병원에 가서 근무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옮기게 되더라고요. 우리 딸도 그랬는데 여기도 이제 뭔가 옮기고 이동이나 이런 게 있겠다라고 우리가 해석을 하는데 여기는 어떻게 되면 축술형이 있고 이러니까 기토도에는 해자축으로 흘렀거든요. 해자축으로, 아, 자축 인묘진으로 흐르니까 이게 이제 이 열여덟 살에서 스물세 살 이 사이에 이제 해자축으로 흐르, 흐르는데 괜찮은데도 불구하고 신묘년, 임진년, 그러니까 십팔 세, 십구 세, 경인년, 신묘년 이렇게 들어가니까 삼수, 삼수를 했다 하더라고. 이, 이 시는. 이 시는 삼수를 해가지고. 근데 내가 볼 때는 시간이 해시가 아닌 것 같아요. 해시면 똑똑하거든요. 똑똑하고 이 신금이 힘을 얻잖아요. 그래서 사오미 시간인지 유, 유시, 유시든지 술시든지, 아, 술시도 아닌 것 같아요. 묘술 합의되어 있으면 성격이 그렇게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자시든지 아니면 사오미 시간이 되니까 이게 이제 삼수로 들어가고 얘는 조기 졸업했단 말이에요. 고등학교를 가고를 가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이 시는 그대로 들어갔어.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이제 뭐 복수 전공을 해가지고 경영을, 요즘 경영이 더 높잖아요. 점수가 더 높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뭐 다른 대학을 하고 이랬는데 이 무토대운은, 자, 신금이 무토를 보면 답답하다 했잖아요. 신금은 물을 좋아하는데 좀 답답하잖아요. 그죠? 답답한데 무토대운에 또 정유년 무술년이 가요. 정유, 이거, 이거 무토를 더 생해주는 게 되죠. 화생토, 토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무토대운에 이때 이제 삼 년간, 삼 년 계묘년이 왔거든요. 계묘년.
이 사람은 기토가 있어가지고 기토가 이제 무토, 무토에 이제 좀 답답함이 있기는 하지만 술토 이렇게 하긴 하지만은 조금 막아주는 게 있으니까 좀 덜하긴 한데, 계묘년 이러니까 식신이잖아요. 내가 신금은 상관을 임수를 더 좋아한다 했나요? 계수를 더 좋아한다 했나요? 저번에?
인수.
임수를 더 좋아한다 했죠. 계수는 녹슬게 합니다. 그러면 계묘년에 오면 좀 탈이 나는데, 이 사람은 그때 아기를 낳아가지고 첫째 애기, 둘째 애기 다 내한테 이름 지러 왔는 거고, 이 사람은 계수를 이제 계수가 오니까 너무 이제 안 좋게 하니까 이제 성 자신 거예요. 이 잘못 이게 생이 있어야 되는데 생은 내한테 무한정 준다 했잖아요. 시, 상관이라도 상관이라도 무한정 주는 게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이 시간이 좀 약할 것이다 라고 이제 그래가지고 뭐 지금 원래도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잖아요. 사가 안 좋다 했잖아요. 을사년이 이제 도마 위에 올라는 거예요. 그건 을목이죠, 그죠? 그러면 아버지 을목은 원래 약하나요, 안 약하나요?
약해요.
사오미 강하잖아요. 근데 약하고 또 운이 어디로 갔나? 약 아닐 때. 힘들게 갖는 거예요, 아버지가. 그죠? 아버지가 힘들게 가는, 얼목이 좋아하는 게 하나도 없잖아요. 얼목이 살아 있으니까 이제 괜찮겠지만, 이때부터 아버지가 힘을 발휘했겠죠. 을목이 술, 신유술, 사오미 신유술에 힘이 있다 했잖아요. 그죠? 이때부터 아버지가 힘이 있기 시작했는 거예요. 내가 볼 때는. 그전에는 힘이 없었어요. 그, 남한테 눌리게 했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때부터 힘이 있는 거예요. 술대운부터. 그래서 아버지가 힘이 있는 운으로 가는데, 대운이 좋은 데다가 을목이 지금 을사년이잖아요. 아버지는 좋은데 이 친구는 뭡니까? 안 좋겠죠? 사오미로 가니까 결혼한다 하잖아요. 그래, 결혼하는데 사오미로 가잖아요. 그러면 얘는, 자, 이 사람은 이십일 년인가 이십 년인가 이때 결혼했단 말이에요. 그때는 갑목이 살아나는 운에 결혼했잖아요. 그죠? 결혼을 언제 하는가도 중요하다 했잖아요. 그러면 배우자하고 사이가 원만했단 말이에요. 원만해가 이제 사오미로 가는 거는, 사이가 좋았다가 사오미로 가는 거는 어떻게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도 좋았던 배우자를 기억하는데, 여기는 사오미로 간단 말이에요. 결혼하자마자. 그 결혼을 언제 하느냐가 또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 신금지도 힘들고, 이 갑목도 결혼하자마자 힘든 거예요. 유금대운을 가잖아요. 갑목이 유금대운을 가면 목이 다치는 운으로 가잖아요. 일단. 근데 을목이 애인이 살아나는 운으로 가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은 해시기 때문에 그러진 않, 않을 거지만 을목이 살아나는 운으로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을목이 살아나는 운으로 가면 만약 이 사람이 사시에 태어났어. 이 시가 만약에 사시에 태어나면 여자 계속 봅니다. 이거. 이 술에 이게 여자 맞다 했잖아요. 이거 술대운에 무토대운 맞죠? 그러면 계속 여자가 살아가는 운에 가요. 그럼 여자, 내 여자가 살아가는 운에 가야 되는데 남의 여자가 살아나는 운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애인 보는 거지. 애인. 그러니까 음, 또 어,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분명히 이런 일이 있어서 이 사람은 결혼해갖고 가정을 꾸리고 애를 태어난다는 해신데 여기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시가 틀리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지금 자기가 원래 을사년에 자기 아버지는 잘 됐지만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 분명히 사시란 말이에요. 사시가 사오미시니까 아버지는 잘 됐는데 계속 스트레스 받는 이 사람들이 계속 그런 거 넘어질 거란 말이에요. 음. 여자는 여기 이제 어 지금 여덟 시 사십 분이 진시잖아요. 그리고 열 시 삼십 분이 사시예요. 그죠? 여자도 여기 생이 있는 게 더 좋겠죠, 원래는. 그런데 이제 이거는 뭡니까? 생욕 되잖아요. 아, 여자를 봤을 때는 세죠, 그죠? 세고, 그죠? 생욕 때 이거 어떻게 됩니까? 뭐가 병지죠. 그죠? 어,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다가 운이 어떻게 됩니까? 반대로 가죠. 그죠? 여자 대운에는 반대로 가는데 남편이 뭐가 됩니까? 남편이. 신금의 남편이 어떻게 됩니까? 그죠? 그죠? 자, 여기는 을목이나 갑목이 합이라는 게 별로 없잖아요. 근데 갑기합은 나중에 이제 있겠지만, 그러니까 이제 기해년부터 이제 뭐 연애해갖고, 뭐 이렇게 결혼을 했, 뭐 나중에 임인년이니까 신축년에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여기는 병화가 남편이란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하늘에 있는 걸, 없는 걸 생각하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 사람 까칠하게 겨울에 태어나고 이 힘이 있는 운으로 갔어요. 힘이 있는 운으로 갔잖아요. 노, 왕, 세 운으로 갔단 말이에요. 그죠? 천간에 계수, 계수가 안 좋다 했잖아요. 근데 얘는 계수, 임수가 다 떠버렸어요. 음. 그 아까 계사시일 수도 있어요. 여기가. 이 시는. 자, 그러면 이 임진, 임진시는 이제 그 뭐지, 해자축년에 너무 힘들어. 유치원교사하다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간놓는 거예요. 해, 기해년이니까 경자년에. 신축년에, 그러면 우리가 신축년, 임인년, 계묘년이 오잖아요. 그죠? 왔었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게 식상이 뜨잖아요. 식상이. 식상이 하늘에 뜨니까 어떻게 돼? 뭐, 식상은 뭡니까? 반발심이라 했잖아. 상사한테 간을 치니까 반발심이니까 어디를 들어가든지 때려 치우니까 계묘년 지나고 나오든지 아니면은 임인년에 나와가지고 계묘년에 들어가도 갑진년에 나올 것이다. 왜? 왜냐하면 우리가 이 무토가 없어도, 인생이 무토가 없어도 갑진년에는 겨울에 태어나서 이 무토를 다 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 먼저 보잖아. 이 사람 계수가 떠버렸어. 이 사람 임수가 떠버렸어. 이, 이 사람은 식상이 떴고, 아, 상관이 떴고, 근데 이 사람이 좀 더 나은 거죠. 근데 이 사람은 계사, 계사일주, 계사시로 떴으니까 사오미로 가니까 이 사람은 진토는 뭘, 뭐를 흡수한다고요? 불을 흡수한다 했잖아요. 불을 다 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좀 그나마 나아, 이 사람은. 근데 이게 간대운으로 흐르면 여자는 자기는 팔자 편하려고 살려고 했는데 어, 쉽지는 않으니까 이제 계속 일해야 되는 여자인 거예요. 그러니까 남편은 이 병화, 이 병화, 이 병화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이런 병화대운에, 병화대운이 그죠? 여자하고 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면 남편이 여기 힘이 좀 이렇게 있긴 있잖아요. 여기는, 여기도 힘이 있긴 있지만 남편이 건강이 약해지든지 병화가, 저번 내가 아까 뭐라 했습니까? 그 박정희 대통령이 경금, 경금일주잖아요. 해월이니까 얼목이 약하잖아요. 해월은 자기 마누라가 약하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이혼하고 또 마누라가 얼목 때문에 돌아가셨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신금이 이렇게 돼 있으면 병화가 합거한다. 우리가 병신합을 하잖아요. 그러면 이, 이게 병화는 뭡니까? 정관이잖아요. 그러면 이 배우자가 이 힘이 약해서 겨울에 태어났으니까 이때 배우자가 건강이 안 좋지든지 간재수가 생기든지 아니면 남편이 바람을 피우든지 일이 일어나고, 을목대운은 어떻게 됩니까? 을목대운은 이제 여름이니까 상, 좀 덜하긴 한데 을내대운이라 하면 많이 안 좋지만 이게 어떻게 됩니까? 다 잘라버리잖아요. 얼신상충, 우리 얼신상충이라 하거든요. 얼신상충이 되니까 이거 어떻게 돼요? 편재. 편재니까 돈, 뭐 이런 거 자본투자해갖고 돈 날릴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이게 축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람은 얼대운도 안 좋고 병화대운도 안 좋고 여자 대운은. 그래서 재수가 좋으려고 하면 남자 대운으로 가는 게 더 낫다. 더 나은데 여자 대운은 좀 그렇다. 근데도 또 여자 대운은 출발이 어떻게 됩니까? 임대운은 상관없거든요. 공부를 좀 하고 하는데 계수 임수가 떠버리고. 그래서 이거 축월에는 묘대운 흐르면 잘 봐야 됩니다. 묘대운에 만약에 임묘진으로 가면 상관없는데 이 잘못 까버리면 이 공부 잘 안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때까지 똑똑해도, 근데 여기는 또 천간까지 안 좋은 운으로 가. 그러면 여기에 축월의 신묘일주보다도 여기가 더 나은 거죠. 이 천간에는 그래도 더 낫잖아요. 임수가, 아니, 신금이 싫어하는 계수운으로 안 가거든요. 왜냐하면 임수가 이, 좋아하는 운으로 가도 계수운으로 또 온다니까요. 반대. 자, 그러니까 이거 보, 보면 좀 반대죠. 해시에 태어나고 사시에 태어나고. 근데 얘는 배우자는 같이 가는 거고, 얘 병화도 힘이 있으니까 같이 가기는 하지만은 병화가 이제 묘목사 있기는 있지만은 어, 일단은 요럴 때, 요럴 때 뭔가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거, 이게 천간으로 와버리면 천간, 병신아, 병신하고 하는 게 진짜 안 좋거든요. 병화는 또 계수가 있는 게 또 안 좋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데 임진시는 그래도 신금이 임수가 있어서 괜찮지만, 요거는 자식자리, 요 자식하고는 안 좋지만, 요 자식하고 좀 괜찮고, 여기는 요 자식하고는 괜찮지만은 묘진해가 되잖아요. 그러면 자기 배우자하고 둘째를 낳는다든지 하면, 이제 둘째 낳든지 뭐 이렇게 자식 하나 더 낳든지 하면 좋은 거예요. 이, 이 사주는. 음.
자, 그래서 이거, 이거 개수가 좀 안 좋다. 임수는 괜찮긴 하지만 밑에 묘진해가 또 있다. 그래도 이 묘진해가 더 나아요. 이 묘진해가. 근데 이 사람이 한 명은 옷이, 옷이거든요. 갑옷이 태어나는, 태어나는 사람은 자꾸 직업을 얘기해봐. 그렇게 직업을 얘기를 자꾸 안 하려고 하는 게 내가 직업을 내놓을 수 없는 직업이니까 얘기 안 하려고 하잖아요. 그죠? 유치원교사. 근데 유치원교사가 좀 안 맞습니다. 나중에 되면 다른 일을 하려고 합니다. 자유롭게 하는 일을 하려고 하고.
그 사막이라서 좀 강, 좀 강한 건 아닙니까?
음. 강한데 이제 반대 기질이잖아요. 반대잖아요. 반대니까 이제 갑목이 더 이제 힘이 있는 건 요거죠. 요거 해명이 삼합이라도. 근데 이제 배우자 자리가, 배우자를 한번 보세요. 배우자 자리도 봐야 되거든요. 근데 묘목 축토 옆에 있으면 괴롭다 아닙니까? 근데 이 사람은 또 해수가 묘목이 또 괴롭다 아닙니까? 그죠? 어, 갑목지는 괜찮아도 괴로우니까 자식 괴로우면서 괴로운 일이 반드시 있습니다. 옵니다. 분명히. 근데 이 사람 이혼을 안 해. 그럼 좋은 거잖아요. 자기는 이혼 안 하는데, 음, 묘목 옆에 축도 있으면, 근데 김정은